안녕하십니까. 바이온텍 대표이사 조규대입니다. 근본 브이아이피 에이시아 이천팔에 선정된 알칼리 이온수기 아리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이온텍의 최고급 사양 모델인 아리수는 빛의 각도에 따라 색이 변하는 실버 투톤의 유브이 코팅 본체로 주방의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바이온텍 이온수기는 첫째, 지역에 따라 유량이 다른 우리나라 상황에 맞춰 입수량에 관계없이 적정한 피에이치를 유지해주는 이온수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둘째, 일 차 필터를 사용하여 염소 냄새와 기타 오염물질과 세균 등을 완벽하게 제거하였습니다. 셋째, 이온수기의 핵심인 전해조의 입수구를 분리한 clean two-way 방식으로 이온수기 내부에서 알칼리수와 산성수가 섞이는 것을 방지하여 이온수 각각의 고유 냄새가 섞이지 않은 공법을 취했습니다. 바이온텍 이온수기는 저수조가 없는 수도 직결 방식으로 자가 세정 방식으로 작동되므로 별도의 인적관리가 필요 없고 필터 사용량이 숫자로 나타나기 때문에 고객이 직접 필터 사용 주기를 알 수 있어 필터 교환이 매우 용이합니다. 바이온텍은 이번 브이아이피 에이시아 이천팔을 수상한 아리수와 더불어 이온수기를 전 세계에 수출하는 자랑스러운 우리 브랜드라는 자부심으로 편리하고 효율적인 기능을 더한 신제품 개발에 더욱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지난 이십육 년간 바이온텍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고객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앞으로도 더욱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